중국 후베이성 기업 대표단 완도해양치유센터 등 완도 치유관광 투어 참여. 중국 후베이성
주요 기업 대표단 시대 매농 시길에 이십 일을 걷단 이슈 생터와 완도군 주요 관광지를 방문해 완도향 치유 관광 콘텐츠를 직접 체험했습니다. 대표단은 약산 치유의 숲 힐링 코스, 해조류 전복 중심 해양 치유 밥상, 웰니스 식당, 선상 전복따기 체험 등을 경험하며 완도 해양 치유 관광 상품의 경쟁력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한중 우애를 위해 중국 진링장군과 관련된 고금묘당도 이충무공 유적 충무사
이순신 기념관
또 함께 둘러보며 역사 문화 연계 관광의 잠재력도 살폈습니다.
그수로 완도 해양치유센터 주요 체험. 대표단은 센터에서 해양치유 핵심 프로그램, 문화치유 프로그램, 전복김밥 만들기를 체험했고, 약산치유의 숲에서는 숲길 명상, 힐링 호흡 트레킹 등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즐겼습니다. 해양치유 밥상, 건강 이수 식당
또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해조류 전복 해산물 중심의 식단은 면역 강화, 건강 회복과 직결되며 완도 웰니스 관광의 차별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완도의 대표 특산물 체험인 전복따기 프로그램은 전복 생태교육, 청정바다 체험, 전복 요리 시연까지 이어져 중국 대표단의 관심과 감탄을 끌어냈습니다. 대표단 관계자 평가. 대표단 관계자는 완도의 해양치유 콘텐츠는 중국 웰니스 시장과 잘 맞아 떨어진다. 직원, 워크숍 등 교류를 적극 추진하겠다
고 밝혔습니다.
신우철 완도군수는 완도는 바다를 모두 갖춘 대한민국 최고의 치유 관광지다. 해양치유 연계 관광 상품을 중부아시아 시장까지 확대하겠다 고 강조했습니다. 한국관광.